안녕하십니까. 금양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기업의 역사로 주식을 보는 이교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금양 플러스 8%, 아이고 마이너스라고 할 뻔했어요. 자, 9%까지 올랐다가 이제 8% 현재 주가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오후 2시 정도 됐는데요. 자, 오늘 과연 이렇게 마감이 될 것인가? 그러면 얼마까지 보면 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 볼 건데요. 여러분 영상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 좋아요를 눌러주셔야지 제가 유튜브에서 여러분 좋아요 누른다고 해서 제가 뭐 유튜브가 저한테 뭐 10원 하나 주는 거 없습니다. 돈 아무것도 안 줘요. 네. 그래서 이 좋아요를 여러분 왜 눌러주셔야 되냐면 이걸 눌러주셔야지 금양이라는 종목이 더 널리 널리 알려질 것 아니겠습니까? 널리 알려져서 진짜 많은 사람들이 야, 금양이라는 이 종목이 있더라, 이거 좋아 보인다 라고 해서 이 투심, 투자하는 마음을 이제 매수로 이끌 수 있다. 그렇게 매수가 되면은 주가가 여러분 사면 어떻게 됩니까? 계속 오르겠죠. 네, 그러니까 꼭 이 좋아요, 엄지척 따봉 같은 경우는 꼭 눌러주셔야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 여담인데 제가 이때까지 이 좋아요 통계를 보면은 주로 좀 잘생기시고 좀 예쁘시고 멋지신 분들, 진짜 좀 품격 있으시고 대표님이나 사장님처럼 보이는 그런 분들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분들은 여유가 또 마음에 넘치고 그러니까. 근데 꼭 진짜 뭐 약간 못난 사람들, 네, 진짜 약간 좀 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막 싫어요 누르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그런 진짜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는 현재는 대표님, 우리 진짜 뭐 사장님, 사모님 이런 분들만 계시다 보니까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는데 정말 네, 이번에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금양 이제 바로 볼게요. 자, 얘가 오늘 왜 올랐습니까, 여러분? 이 친구 정말 멋진 오늘 돌파 시도가 나왔어요. 자, 원래는 5일선까지 사실 여기 있으면서 이제 올라오기 되게 힘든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차트상 지지라인에 막혀 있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다 뚫고 지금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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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원래 데드 크로스가 나왔던 부분인데 이 실타래를 풀려는 돌파 시도가 나왔다. 이것이 진짜 강력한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사실 이 부분은 지난번 제 금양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충분히 예측했던 결과죠. 자, 제가 지난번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실상 다른 우리가 관점으로 좀 새롭게 한 번 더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이겁니다. 즉 그래서 저점 매수가 들어오니까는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 기회를 놓치면 되겠습니까? 절대 안 되죠.
네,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저점 진짜 기회를 놓치면 안 됐죠. 이거 여러분 제가 뭐 사기치는 겁니까? 아니죠. 자, 4일 전에 올려드렸습니다. 우리 7분 사실 네, 조금 많은 분들이 안 보셔가지고 조금 뭐 마음에 상처가 살짝 있긴 있지만은 그래도 우리 7분만큼은 오늘 금양 네, 확실하게 8% 이상 수익이 났다는 것은 사실적인 결과입니다. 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금양 확실히 우리가 먹을 수 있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의 스탠스 과연 더 오를 것인가 아니면 얼마까지 보면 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또 궁금해하고 계신다. 자, 그래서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돌파 시도가 나왔다는 것은 굉장히 상징적입니다만 차트상 현재 이렇게 고점을 만들고 여기서 저점 반등이 나온다. 자, 그러면 사실 이게 저점 반등이 계속 올라가는 형태를 만들어주기는 어렵습니다. 네, 지금 저한테 막 엄청 기대하셨던 분들 있을 수 있겠지만 실망하셔도 어쩔 수 없습니다. 진짜 프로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막 희망사항을 선물해드리지 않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오르긴 힘들지만 하지만 아직 지금 이 현재 구간이 진짜 나쁜 구간이라고는 할 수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 뉴스 한 번씩 보신 분들 아실 겁니다. 자, 주말간 어떤 뉴스가 있었나요? 유럽연합 EU가 중국의 전기차 관세율을 최고 45.3%까지 올렸습니다. 여러분, 이게 안 와닿으시는 분들 있을 수 있을까봐 살짝 말씀드리면 1,000만 원짜리 전기차를 한 대 들여오면 중국에다가 세금 얼마 부과한다는 겁니까, 여러분? 대충 계산 때려보니 바로 나오죠. 네, 1,000만 원짜리면 450만 원을 세금으로 부과한다는 거예요. 네, 이게 무슨 개똥 같은 이야기겠습니까? 그죠? 그러면은 얘네 중국 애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요거 수출하려고 하겠습니까? 안 하지요. 그러면 중요한 건 EU, 유럽연합, 네, 영국을 제외한 뭐 프랑스, 뭐 덴마크, 스위스 이런 주위에 유럽연합은 어떤 나라의 전기차에 또 관심을 볼 수 있나 라고 한다면 바로 금양 같은 이제 4695 배터리가 들어가는 대한민국의 코리아 전기차, K 전기차를 또 조금 반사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주가 역시 어떻게 되겠습니까? K 전기차에 힘써서 다시 한번 우리가 조금 지켜볼 수 있다 이거지요. 하지만 당장은 아니다. 그러면은 결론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그러면 언제 매수를 해야 좋을까요? 이 타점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지요? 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자, 쉽게 말해서 지금 오늘 한번 올랐지만은 한번 매물대 받고 구름대 박으면서 다시 떨어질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다면 과연 이 떨어질 때 얼마의 추매를 할 것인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 타점을 몰라가지고 사실 어떻게 해야 되지 발 동동 구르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금양 유튜브 막 유튜브에다가 금양 전략, 금양 목표가, 금양 대응 이런 거 검색하고 계신단 말이죠. 근데 솔직히 말해서 사실 네, 무언가를 얻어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네, 골치 아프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 이거예요. 근데 왜 모르냐? 뭐 개코 알려주는 것도 없어요. 뭐 리포트 준다고 하는 것도 없고. 하지만 저는 달라요, 여러분. 이미 제가 사실 제 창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다 까놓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체결 수량이 60%가 넘고 체결 강도, 그 다음에 호가창도 이렇게 잘 보이죠. 여러분들도 당연히 보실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과 저의 차이는, 저 같은 경우는 당연히 과거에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를 오래 하다 보니까 이런 호가창 보는 법, 그 다음에 체결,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52,000원에 지금 4,500주가 걸려 있는데 이게 과연 지금 나중에 더 떨어지고 이 52,000원에서 4,500주가 체결이 될 것인지 아니면 직전 취소가 나는지, 그리고 아니면 앞전에 시장가로 매수를 해가지고 사실상 주가를 한 방에 빵 띄우는 경우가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체크 포인트가 들어가야 된다. 근데 우리 일반 투자자분들은 방금 말한 이렇게 호가창, 실매물과 허매물, 그리고 체결이 되는지 이런 구분에 대해서 어렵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왜 어렵습니까, 여러분? 어려운 이유는 별다른 게 없어요. 일단 이런 전문적인 지식과 관점이 없기 때문에 그것도 어렵고, 심지어 문제는 호가창을 보려면 여러분 하루 종일 진짜 주식시장이 열리는 그 시간 내내 계속 보고 있어야겠지요. 근데 문제는 이게 어디 쉽습니까? 절대 쉽지 않습니다. 왜냐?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은 당연히 내가 할 일을 못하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타점을 알기 위해서 검색을 하신다. 그럼 제일 중요한 건 결국 알림만 받으면 제일 좋겠죠. 그죠? 자, 그래서 진짜 그런 분들, 그런 걸 원하시는 분들에게 어떻게 그냥 무료로 공짜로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진짜 고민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돈 절대 안 받고 공짜로 알려드릴 수 있는 방법, 네, 바로 제가 큰 마음 먹었습니다. 자, 그래서 큰 마음 먹고 진짜 개인 번호를 까기로 했습니다. 뭐 솔직히 유튜브에다가 이렇게 개인 번호 올려놓으면 정말 뭐 제 번호가 뭐 중국 놈들도 그렇고 아주 많이 돌아다닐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네, 용기를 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진짜 정말 간절하게 주식으로 수익을 보고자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그냥 대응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번호 010-4407-6279 이 번호로 대응이라고 보내주시면 정말 네, 돈 안 받습니다. 이게 확실해요. 무료입니다. 공짜예요. 진짜. 그래서 공짜로 이 주식의 말 그대로 주가를 움직일 수 있는 뉴스, 정보, 그 다음에 뭐 속보, 소식 이런 것들 다 공짜로 그냥 다 알려드리고, 또 가장 중요한 이 호가창을 보고 어떻게 계산을 때려야 되는지, 이 맥점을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알려드리니까요. 진짜 내가 궁금하다, 한번 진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문자 주세요. 뭐 여기 개인 번호 요거 참고로 저는 SK 있습니다, 여러분. SK끼리는 문자도 공짜예요. 근데 SK 아닌 분들은 그래도 문자 보내는데 네, 20원밖에 안 들죠. 100원도 안 됩니다. 심지어 대응이라고 치는데 시간도 오래 안 걸리니까 그냥 30초도 안 되는 시간에 이렇게 연락 주셔가지고 방금 말씀드린 이런 귀중한 정보들, 그리고 내가 주식을 어떻게 잘 할 수 있는지 이런 습관들을 좀 제대로 가져가셔서 여러분들이 승률이 자꾸 높아지는 그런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어떤 거를 원하는지 저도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사실 대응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그런 거죠. 만약에 대응을 잘 했어요. 그래서 돈을 벌어서 챙기고 매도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엔 어떤 종목을 가져가야 될까요? 또 어떤 테마를 봐야 할까요? 이런 것들이 우리가 끊임없이 주식을 하면서 필요한 궁금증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잠깐 보여드리면 여기 보시면 테크윙, 네, 자, 요거 제가 9월 3일에 올린 겁니다. 현재도 여러분들 보실 수 있어요.
보시면 자, 테크윙 심상치 않은 매수가 발생했다라고 제가 썸네일에 말을 해놓고, 자, 긴급입니다. 진짜 심상치 않은 주체의 매수세가 발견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9월 3일 테크윙부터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9월 3일 언제냐? 이날이에요. 자, 마이너스 5% 나온 날이죠. 근데 이렇게 떨어지는데 누가 샀어요? 이걸 제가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자, 요날부터 제가 테크윙에 아주 집중적인 마크가 들어가죠. 그 다음부터 결국 최저가 3만원 찍습니다. 요거는 너무 쉽고 뻔한 이야기였어요. 3만원. 근데 어쨌든 3만원에 자, 체크해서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그리고 고점 대비 봤을 때 35%의 수익률이 나오더라 이겁니다. 35%. 자, 근데 이게 끝입니까? 아니죠. 자, 보시면은 흥아해운입니다, 여러분. 9월 9일 흥아해운 뻔한 시그널이다. 이것은 질 수 없는 게임이라고 감히 제가 이 주식에 대해서 진짜 이렇게 뭐 속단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이거는 질 수 없는 게임이라고 뻔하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9월 9일. 자, 그러면 9월 9일 흥아해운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흥아해운 봤을 때 9월 9일이 언제냐? 자, 이날입니다. 최저점 1875원 찍었을 때, 자, 여러분 9월 9일부터 그러면 또 한번 자, 여기서 고점 대비 찍었을 때 35% 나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테크윙 35, 흥아해운 35. 자, 또 끝 아닙니다. 자, 9월 5일 제룡전기 다시 오지 않을 절호의 기회라는 말을 제가 또 썼어요. 초대박 찬스라고 말씀도 드렸습니다. 9월 5일. 그럼 또 9월 5일 제룡전기 바로 볼게요. 자, 제룡전기 9월 5일 언제입니까? 이날 목요일입니다. 요때부터 찬스가 왔더라 이거죠. 그 다음날 9월 9일에, 자, 그 다음 주죠. 9월 9일에 43,200원 찍었습니다. 그러면 요때부터 또 이제 대충 고점 대비 본다면은 사실상 50%의 수익률이 나오더라. 자, 그러면 35에 그 다음에 35에 자, 50입니다. 자, 35, 35, 50. 근데 여러분 조금 지겨울 수 있어요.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바로 필옵틱스입니다. 필옵틱스. 자, 제가 그들의 작전 계획을 입수했다라고 썸네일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들의 작전 계획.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누굽니까? 통칙, 주포가 이끄는 작전 세력을 말하는 거죠. 작전 세력. 자, 이 친구들 9월 7일 필옵틱스. 그럼 또 필옵틱스 바로 봐야죠.
필옵틱스 9월 7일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여러분, 네, 토요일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상 9월 6일, 9월 여기 또 9일 월요일까지 이렇게 따지면은, 자, 여기서 이때부터 또 고점 대비 본다면 56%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 35 두 개에, 자, 35, 그 다음에 35, 그 다음에 50, 그 다음에 56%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몇 퍼센트입니까? 자, 70에 120에 176%. 사실상 보름도 안 되는 시간에 종목 4개 가지고 176%의 수익률이 나왔구나. 요 정도는 여러분들도 예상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죠? 자, 진짜 이렇게 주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 이런 테마와 종목을 잘 가져가는 것에 의미가 있다. 자, 근데 제가 여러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제가 쓰는 문자 바다라는 사이트입니다. 여기 제 이름 석자 보이시죠? 여기 이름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뭐 이상한 잡스러운 거 있으면 안 됩니다. 이름이 딱 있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름 적혀 있고, 요거 문자 이렇게 마우스 올리면 실제 인터넷이죠. 조작 이런 거 없습니다. 자, 8월 5일에 블루엠텍을 제가 스윙 추천 종목으로 드렸습니다. 블루엠텍. 자, 9,700원 이하, 목표가 25,000원 이상. 요때 솔직히 문자 드리고 정말 많은 우리 157분의 이제 우리 식구분들이 저한테 답장으로 미친놈아, 장난하냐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있었어요. 9,700원에서 25,000원. 네, 진짜 상상해서 뭐 이게 가능한가 싶을 수 있었죠. 하지만 자, 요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4년 5개월 만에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했습니다. 자, 그만큼 엔캐리 청산의 스노우볼이 강력한 타격을 주고 있는데 이렇게 샬라샬라 해서 지금 저점이니까 무조건 매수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심지어 추 대응 구간 확실하게 잡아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자, 그래서 그럼 블루엠텍 바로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8월 5일 언제입니까? 이날이에요. 이날 8월 5일. 자, 블루엠텍 저점에 매수해서 그러면 제가 25,000원까지 본다 그랬어요. 25,000원까지. 근데 25,000원 어떻습니까? 갔죠? 자, 25,000원 간 날을 기준으로 그냥 바로 찍었을 때 수익률 몇 퍼센트 나옵니까, 여러분? 160%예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170%에 160% 그러면 얼마입니까? 네, 170, 160 그러면 300, 네, 30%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한 달 동안 가져가는, 한 달 정도 가져가는 종목으로 사실상 160%의 수익률, 그리고 또 이제 단기 스윙으로 가져가는 종목으로 70% 이렇게 수익률을 가져가서 한 달도 안 되는 시간에 330% 이런 게 여러분 주식이에요. 이런 종목을 제대로 발굴해서 가져가는 게 진짜 중요하다 이겁니다. 이렇게 종목을 잘 발굴하고 타점을 내가 정확히 잘 잡으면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자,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러분 주식을 배우려면 배우실 수도 있어요. 진짜 배우려면 배우실 수도 있지만은 근데 학원도 없고 그렇게 배워가지고 당장 수익까지 가져가는 그 시간이 얼마나 걸립니까? 오래 걸리겠죠. 못해도 1년, 2년, 3년 걸릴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1, 2, 3년 걸려가지고 내가 얼마 벌지도 모르게 이렇게 주식을 하는 것보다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여기 있는 번호 연락처 4407-6279 이 번호로 연락 주셔가지고 오히려 정말 대응 아니면 숫자 1번 아무거나 이렇게 연락 보내주셔서 오히려 그런 기회비용을 다 줄여가지고 공짜로 무료로 종목도 주고 무료로 정보도 알려준다는데 사실상 문자 안 보낼 이유가 없죠. 안 보낼 이유가 없습니다. 이렇게 문자 주셔가지고 정말 진짜 종목 받아보시고 문자 보내는데 뭐 돈이라도 들면 제가 이런 말 안 드려요. 근데 돈도 안 들죠. 돈도 안 들고 문자 보내는데 시간도 안 걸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셔가지고 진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뭐 330% 이거 뭐 무조건 이렇게 나온다 라고 감히 저도 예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건 여러분 사기예요, 사기. 하지만 이렇게 우리가 승률은 올릴 수 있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승률 올리고 그 다음에 대응도 잘하고 내가 주식을 종목도 얻고 심지어 내가 주식 공부도 제대로 한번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진짜 사실상 구독을 안 할 이유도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 꼭 해주시고 구독해 주신 다음에 연락 010-4407-6279 개인번호 연락 주신다면 정말 후회 없이 아, 내가 뭐 겨우 문자 하나 보냈을 뿐인데 이런 이 행운이 찾아오는구나, 그걸 여러분 느끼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언제든지 편하게 번호 저장해 놓고 심심할 때마다 연락 주셔도 되고 궁금한 거 있을 때마다 물어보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네, 진짜 뭐 사실 우리 주식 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시간이 없잖아요. 만약에 내가 본업도 해야 되고 운전도 해야 되고 많이 뭐 장도 봐야 되고 바빠 죽겠는데 언제 그렇게 호가창 분석하고 언제 그럴 시간이 있겠습니까? 만약에 시간이 난다 하는 분들은 저한테 이제 배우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번호로 연락 한번 주시고 알림만 째깍째깍 받아서 타점 대응만 제대로 하시면 됩니다. 돈 안 받아요. 무료로 다 알려드리니까요. 정말 내가 어떤 식으로든 주식으로 제대로 한번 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돈은 절대 안 받으니까요. 아시겠죠? 네, 하여튼 여러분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너무나 감사하고요. 사랑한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물러가기 전에 마지막 제가 좋아하는 명언을 한마디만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미국에 있는 오프라 윈프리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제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제 미래를 누가 결정할지는 압니다. 바로 저 자신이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들의 미래 역시도 여러분들이 스스로 결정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우리 진짜 후회 없는 선택을 하여 정말 멋지게 우리 한번 주식으로 떵떵거리면서 멋지게 살아봅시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교수였습니다. 사랑합니다.